사라라 하라. 아내 이름이 사래였는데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면서 분명히 이야기하죠. 아브라함과의 언약이 계속 맺어졌는데 실제는 이제는 어떻게 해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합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왜 그렇게 되는가 하면 앞에 부분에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그에게 복을 주어서 이제 사라에게 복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게 해 주겠다. 그리고 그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민족의 여러 왕들이 그에게서 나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선포하고 계시죠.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엎드려 있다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 듣고 엎드려 있다가 속으로 뭐라 했을까요? <laughs> 웃었어요. 내 나이가 이제 100이고 100세 돼가고 이제 99세 때니까 100세가 돼가고 아내는 90살인데 어찌 애를 놓겠습니까? 네, 웃었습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 내가 이야기하는데 웃어? 웃어! 그럴 텐데 우리 하나님은 참 점잖으신 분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희한하게 똑같은 말을 반복하지요. 이런 유사한 일이 계속 일어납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 했던 게 또 일어나는 것 같고 또 일어나는 것 같고 이런 게 반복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시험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겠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이야기를 하지요. 사라를 통해서 아이를 주겠다고 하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제는 내 아들인 이스마엘하고 그냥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자기의 꿈이 어떻게 해요? 눈높이가 좀 낮아졌던 것 같아요. 계속 어려움을 겪고 인생을 살다 보면 꿈과 목표가 어떻게 될까요? 점점 높아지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처음에 꿨던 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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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고 나중에는 그냥 포기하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 대부분이거든요. 이 아브라함도 눈높이가 조금 낮춰졌던 것 같아요. 이제 아들이 있으니까 그냥 이스마엘하고 살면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야기하죠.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 사라가 낳은 그 아들과 다시 내가 언약을 맺게 될 것이다. 참 하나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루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중요하거든요. 정말 이 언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언약이 아니라고 하면 지금의 역사가 없어요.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장자가 누굴까요? 이스마엘이에요. 이삭이에요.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장자입니다. 그래서 이슬람교에서 당당하게 우리가 아브라함의 장자니까 어떻게 해요? 장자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구약에서 율법의 장자권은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장자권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야곱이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털까지 붙여가면서 했던 게 뭔가? 장자권이 그만큼 좋으니까 유대인에게 장자권은 상상을 못할 일이거든요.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장자 상속권에 대해서 되려고 했는데 실제 장자가 누구예요? 이스마엘이에요. 그래서 이슬람은 어떻게 해요? 자기네들의 실제 장자라는 거죠. 자기네들의 장자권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당당하지요. 율법적으로 말하면 사실은 그 대응할 수가 상당히 곤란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 이스마엘에게도 하나님께서 안다. 그에게도 복을 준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그가 어떻게 그들이 매우 크게, 그냥 크게 아닙니다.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가 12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해주겠다. 참, 이 약속 이루어졌을까요? 안 이루어졌을까요? 이루어지고도 남았지요. 이슬람 제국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어마어마한 중세시대 때 이슬람 제국을 이루어 나가지고 지금도 이슬람 국가가 얼마나 많아요. 이슬람 나라가 얼마나 클까요? 전 세계에서 이슬람 국가가 제일 크지 않겠습니까? 뭐 기독교 하는 나라들 많이 있겠지만 실제는 뭐 기독교인지 아닌지도 모릅니다. 요즘에 기독교는 사실은 안 그렇겠습니까? 그래 이슬람은 확실한 이슬람이지. 믿음 좋은 유대인들은 하루에 몇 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네? 보통 한 3번 했었거든요. 우리 사도시대 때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기도하러 갔었고. 근데 이슬람은 지금 몇 번 해요? 기본이 하루에 뭐 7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하고 있고, 또 점심 되면 희한하게 일을 하다가도 점심시간에도 어떻게 해요? 우리로 말하면 메카가 어디에 있을까요? 서쪽에 있습니다. 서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쪽을 향하여 보통 카페트 비슷한 걸 가지고 다녀요. 원래는 1인용 우리 요가 매트처럼 가지고 다닙니다. 운동하는 사람이 요가 매트 가지고 다니는데 이 사람 운동하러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고 출근할 때도 가지고 다니고 어디 나갈 때도 가지고 다니다가 시간 딱 되면 어떻게 해요? 가서 엉덩이 쳐들고 어디 기도합니다. 뭐 우리가 기도하고 뭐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절하는 것도 비슷하고 옛날 우리 절하는 거 좀 비슷하기도 하고 기도하는 거 비슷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섞여 있어요. 예. 그러나 뭐 그렇게 해가지고 꼭 지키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죠. 그렇게까지 철저히 하는데 유대인의 율법 지키는 것보다 오히려 더 철저할 수도 있습니다. 또 금식 얼마나 할까요? 40일 라마단 기간이라 하잖아요. 라마단 기간 40일 동안 물도 안 먹습니다. <laughs> 자기 침 생기는 것도 죄라 생각해요. 그 정도로 하다가 밤에는 뭐 밥 먹습니다만 저녁에는 해지고 나서는 먹습니다만은 그렇게 40일 40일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 정말 어렵죠. 운동하는 사람들 어렵죠. 그러나 그렇게 지켜나가면서 산다니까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보면 이슬람하고는 상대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이삭은 율법의 아들이 아닙니다. 율법의 아들로는 상대가 안 되거든요. 어떤 아들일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또 약속하고 또 약속했던 약속의 아들이에요. 약속의 아들. 언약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진짜 후손은, 아브라함의 유업을 직접 받는 후손은 누굴까요? 육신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누구예요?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 언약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신약에 딱 나오죠. 신약에. 그래서 야, 놀랍죠. 이게 아니면 진짜 되질 않습니다. 예, 그래서 육체로 가지고 하면 비교가 될까요, 안 될까요? 예. 이스마엘이라도 이제는 함께 살겠습니다 했는데 그 전에 15장에는 또 횃불 언약 할 때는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면 자식이 없어요. 예, 하나님께서 나서 이야기하는데 이제 하나님 자식 안 주니까 그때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내가 기른 사람 라고 했던 어떻게 해요? 예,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니다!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아들이 없으니까 사라의 몸종이었던 하갈과 동침하게 해가지고 아들을 낳게 만들거든요. 이 아이가 오늘 나오는 바로 이스마엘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브라함이 큰 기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을 낳아라 기대 안 했는데 막상 젊은 여자하고 살다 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애를 낳았는데 자기 기대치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대치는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대치는 아닌데 아브라함의 기대치는 확 넘어갔어요. 처음에 왜냐하면 큰 기대를 안 했었는데 보니까 와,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사라는 좀 노년이잖아요. 나도 노산이고 그 하갈은 젊은 여자라 볼 수 있거든요. 젊었을 때 나온 거하고 나이 들어서 놓은 자녀하고 좀 어떨까요? 차이가 똑같겠죠.
요즘에는 뭐 40, 50대도 젊으니까, 그리고 의술이 발달해가지고 좋은 거, 뭐 특별히 나이 든 엽산을 많이 먹으라거든요. 엽산을. 그 기형아 놓지 않고 뭐 일하기 위해서. 요즘엔 다 노산이니까, 옛날에 비하면 노산입니다. 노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엽산을 뭐 먹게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음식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과자나 이런 데도 그 들어간 이런 음식 있어요. 임산부를 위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미리 하는데 옛날에 그런 거 없었잖아요. 저는 우리 어머니가 43살에 낳았거든요. 요즘에 43살이면 팽팽하지만은 그때 43살이면 애가 낳아서 죽을지 살지도 몰라요. 또 병원이나 이런 또 시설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지금같이 안 됐기 때문에 요즘에는 빨리 태어나도 인큐베이터에 넣어서 하는데 그때는 그런 게 잘 안 되니까 거의 뭐 살기도 쉽지 않은 그때입니다. 그때 제가 태어나봐서 조금 안다고 볼 수 있는데 노산으로 놓으면 아무래도 조금 애가 좀 비리비리해요. 그래서는 태어날 때부터 좀 비리비리했고 자라면서 좀 시들시들했고 지금 좀 나이가 드니까 되게 너덜너덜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 아무래도 차이 납니다. 아니다 해도 차이 나요. 그런데 하갈 젊은 여자에 통해서 나온 아들 보니까 태어난 아들도 되게 탱글탱글해요. 와, 이게 진짜구나. 이게 내 아들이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들은 아니지만 자기가 볼 때는 자기 기대치를 넘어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푹 빠졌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푹 빠져가지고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고 이게 진짜 내 새끼다 하고 품에 품고 자랐는데 어떻게 해요? 만 13살이 됐네. 만 13살. 티네이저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때가 어떻게 돼요? 우리 보통 사춘기. 그리고 자기 새끼라 생각했는데 이제는 주변인이 됐어요. <laughs> 노크하고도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운 그 나이가 되었죠. 대화하기가 좀 껄끄러울 정도가 아니라 섬찟할 정도가 되었어요. 그리고 질풍노도의 시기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런 시기. 우리나라는 좀 더 좀 예민하게 좀 다른 표현을 쓰죠. 우리나라는 어떻게 표현해요? 중2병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왜? 제일 무서운 세대가 어떤 세대인가? 중2랍니다. 중2. 그래서 김정일이 적화 통일을 해서 모든 만반의 준비를 다 했어요. 그런데 그때 못 쳐들어온 이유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중2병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남한의 중2병 때문에. 야, 방위도 알고 중2는 아는데 중2병은 도대체 뭐냐? 무서워서 못 왔답니다. 그런 에피소드가 있을 정도로 유머가 있을 정도로 감당하기, 부모가 감당하기 벅찬 시기, 학교가 나라가 감당하기도 벅찬 이런 시기가 있다는 거죠. 그게 중2병인데 바로 이스마엘이 이런 시기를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아브라함도 감당이 안 돼요. 부모도 감당이 안 돼요. 그때 느끼는 거죠. 아차 하면서, 아니 내가 뭐가 잘못된 거지?
아, 언제부터 내 인생이 이렇게 잘못되어 온 거지? 그때 뭔가 느끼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음성이 들렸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이때겠지요. 하나님의 음성이 그때 제가 비로소 쫙 하고 들리기 시작했죠. 아, 그거였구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순간 딱 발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야기하는데 이제는 아직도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이스마엘로 됐습니다. 이스마엘로 만족합니다. 나의 어떻게 해요? 나의 상속자는 이스마엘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엘리에셀을 이야기하듯이. 그리고 엘리에셀보다는 어떻게 해요? 좀 더 강했겠지요. 지금까지 키운 정, 낳은 정, 기른 정이 있으니까 좀 이래도 떼놓을 수 없는 그 정도 상황이 되었는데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어떻게 해요? 사라에게서 낳은 아들이 진짜 너의 상속자다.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언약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의 아들 아니에요. 육체적인 아들로 하면 이야기했지만 이스마엘이 더 탱글탱글하다니까요. 더 잘 나갔다니까요. 제가 자라보면서 느끼잖아요. <laughs> 저는 뭐 다른 사람 몰라. 저는 확실히 알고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제가 뭐 강해본 적이 잘 없었거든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래서 이삭에 대한 구체적인 건 없지만 제가 이삭이 좀 이해가 가요. 이삭이 너무 순종적이잖아요. 말대꾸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끌려가면서 어떻게 해요? 번제로 끌려가면서도 하면서도 따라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마디 합니다. 아니, 그 번제들이 나무는 입고 있는데 숯불로 있는데 번제당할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laughs> 그 정도 물어볼 정도입니다. 자기도 알거든요. 네? 아니, 이삭이 바보가 아닌 이상 그걸 모르겠어요. 그 정도 물어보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어떻겠어요? 아버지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나 못 갑니다. 못 갑니다 하면서 질질 일로 끌려갔을 거예요. 아버지를 못 이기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아버지한테 끌려갔을 것이고, 예? 아버지보다 좀 힘든 사람 같으면 이스마엘 같았으면 그냥 한 대 치고 도망갔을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이삭은 그런 존재, 순종의 사람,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좋은 쪽으로 믿음으로는 순종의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이고, 그렇지만 예? 실제 그의 어떻게 해요? 육체적으로는 좀 비리비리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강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의 삶을, 저의 인생을 비춰볼 때는 아마 그럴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순종 안 하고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 태어날 때부터.
남의 말 안 듣고는 안 되는 존재라니까요. 그 순종하고 살아가기 제일 편하죠. 안 되면 쥐어박고만 맞으면 살아갈 방법이 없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인간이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 또 외부적으로 그렇고 실제적으로 이삭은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믿음으로 순종했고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겸손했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사람이죠. 믿음으로 보면 그러하고 또 육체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육체로 보면 비교가 안 돼요. 그리고 우리 야곱과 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에서 같은 경우는 팔팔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버지도 너무 좋아했죠. 이삭도. 이삭이 왜 에서를 그리 좋아했을까요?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은. 네? 엄마만 그걸 들었을까요? 엄마만 그걸 알까요? 아버지도 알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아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런데 왜 자기는 자꾸 에서에게 끌릴까요? 에서가 장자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laughs> 자기가 갖추지 못한 이 탱글탱글함이 있다니까. 이게 강인함이 와 남자다움이 있다니까요. 멋짐이. 예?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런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에서다 하는데 이 에서는 예? 부모가 말 안 해도 어떻게 해요? 여자 데리고 와서 결혼을 하고 또 안 되면 또 다른 애를 데려오고 이 정도 된다니까 육체적으로는. 예? 여자들 달라붙어요. 오라면 와요. 예? 이삭은 예? 순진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laughs> 순진해서 그럴 수 있지만 혼자 장가도 못 가는 인간이에요. 혼자다. 혼자 결혼도 못한 인간이에요. 하나님이 붙여줘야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해야 되고 부모가 주선을 하고 선을 보이고 끄집어 땡겨야 될 수 있는 그런 남자였다니까요. 이삭이 바로 그랬죠. 이삭이. 그러니까 육체로 보면 비교가 안 됩니다. 그렇죠? 좀 말을 안 듣고 마음 아프고 이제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이 이스마엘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야기하죠. 분명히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라. 이스마엘에게도 축복해서 이스마엘에게도 축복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크게 번성한다. 크게. 그냥 번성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생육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와 같이 진짜 그의 자손들이 번성했어요. 지금도 어마어마한 나라죠. 예전에는 하나의 제국이었습니다. 이제 따로 떨어져 있지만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중동만 있는 게 아니에요. 중동만. 그리고 아시아에도 어떻게 해요? 우리 서아시아에서 쭉 넘어오는데도 탄탄탄탄 붙은 거는 다 이슬람이에요. 우리 탄탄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주 탄탄하지 않습니까? <laughs> 탄탄탄탄 있습니다. 뭐 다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뭐 우즈베키스탄, 뭐 카자흐스탄, 뭐 파키스탄, 탄탄탄 붙은 거는 다 뭐 그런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탄자 붙으면 그렇게 되게 되겠고, 또 인도네시아도 상당히 많거든요. 몇억 인구입니다. 인도네시아도 이슬람 국가예요. 그러니까 이슬람 이 인구로 보면 어마어마하지요. 이렇게 번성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그대로 역사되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을 하고 있죠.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고, 내가 네가 지금 웃고 있지만 그 아들, 못 믿는 그 아들과 내가 다시 약속하겠다. 분명히 하나님은 약속하고 있지. 지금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꿈이 있었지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왔지요. 그러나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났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고 역사하지 못한 부분 있습니까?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약속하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해요? 그거 못 믿고 예? 하갈을 구해서 아들을 낳았고 자기는 만족했어요. 이 정도면 하나님 앞에도 떳떳했지요. 제가 그만큼 오래 안 참았습니까? 그리고 이 정도면 어떻게, 이 정도 아들이면 100점 만점에 100점은 아니라도 하나님 앞에 90점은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완벽하게 순종은 못했지만 90점은 되는 인간 같습니다. 그 정도로 자기를 살아왔거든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야기하죠. 내 앞에서 완전하라. 완전하라 하면서 이런 할례 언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 이 정도 같으면 내가 낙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통과는 안 하겠습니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 그래도 좀 괜찮은 사람 아닙니까? TV 한번 보세요. 저런 인간들하고 비교하면 내가 좀 안 낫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른 목사보다 좀 나은 것 같은데요. 다른 장로보다 내가 좀 안 낫습니까? 다른 집사보다 그래도 저런 집사보다 좀 안 낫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는다. 네가 내 앞에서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 완전한가? 저는 하나님 앞에 완전한가 하면 이 아브라함보다 더 하겠죠. 저는 그렇지 못합니다. 90점이 아니라 인생 낙제 점수입니다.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한번 따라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라에게서 아들을 주겠다. 이게 진짜거든요.
이게 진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직도 나에게 응답하지 못하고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이것 좀 주고 이런 이유가 뭐겠어요? 아직 완전하지 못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로 좀 더 완전한 그런 역사가 좀 일어나야 되겠고, 13살이 되면서 어떻게 해요? 정말 튀는 정도가 아니라 뭐 질풍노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는 그 정도 수준 아니거든요. 움직이는 시한폭탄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중2 때 나는 그래도 멀쩡하게 좀 점잖게 잘 왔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감사해요. 그런 분들은 감사하지요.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그걸 계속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우리나라는 중2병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중2 때만 그런 게 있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요즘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거든요. 아니, 그 지난주입니까? 지나가던 앞에 지나가는 여자를 막 걷어차고 <laughs> 넘어뜨리고 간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 잡혀서 물어봤는데 <laughs> 예, 뭐라고 했을까요? 그냥 화가 나서 그랬대요. 아는 사람이냐? 모릅니다. <laughs> 그냥 화가 나서 막 앞에 차고 차고 막 가버렸대요. 그 정도면 양반이지요. 몇 년 전이면 지난해입니까? 뭐 이제 묻지마 폭행. 뭐 사람들 보는 데서 막 묻지마 폭행하고, 예? 묻지마 살인. <laughs> 어떻게 해요? 지나가는 그냥 사람들 몰리는데 그냥 칼을 막 휘두르요. 별의별 사람 다 있습니다. 이제는 중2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전 국민이 중2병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러다 좀 큰일 아니겠는가? 또 지난주입니까? 별의별 일이 잘 생기는데, 아니 뭐 여자가 위에서 뛰어내렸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뛰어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인생이 고달프고 괴로워도 어떻게 해요? 뛰어내리지는 말자. 예. 우리가 점점 올라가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그 뛰어내리는데 하필이면 사람 있는데 뛰어내려가지고, 예. 4명이 크게 다쳤어요. 그래도 지나가던 특별히 딸을 데리고 가던 엄마, 딸과 엄마 두 사람 그 죽어버렸어요. 아니 뛰어내리더라도 좀 보고 뛰어내리자. 이제는 그 정도 생각해야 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좌우를 살피고 안전하게 갑시다. 그랬는데 이제는 좌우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위아래까지 땅이 이제는 어떻게 꺼질지 모르고, 위에서 또 돈벼락 맞으면 다행인데 뭐가 떨어질지 몰라요. 이런 위험한 시대를, 안타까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중2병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 또 중2 지났다고 끝난 게 아니고 지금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정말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방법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준비해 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이제 아브라함 어떻게 됐을까요? 이때 망치를 얻어맞은 것처럼 딱 느꼈던 것 같아요. 내가 뭐가 잘못됐지? 아, 언제부터 꼬이기 시작했지? 안 됐지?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는 순간 깨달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할례의 언약을 하면서 약속을 딱 받는 순간 어떻게 해요? 딱 이 약속을 그대로 지킨다니까요.
자기가 받고 어떻게 해요? 그 13살 말 잘 안 들을 때 아니겠습니까? 걔를 바로 잘라버립니다. 목을 자르는 건 아니지만 그걸 바로 잘라버립니다. 예? 그때는 좀 달라졌을 것 같아요. 예, 과감하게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아들 이스마엘만 자른 게 아니고, 자기와 이스마엘만 자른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자기 집에 있는 남자들 다 데려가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종도 사온 사람도 노예도 타국인도 관계없이 어떻게 해요? 남자라고 생긴 거는 다 잘라버립니다. 대단한 결단이죠. 어마어마한 결단이죠. 그리고 이 정도 같으면 뭐 요즘엔 모르겠습니다만 이 정도 같으면 한 일주일 정도는 아예 꼼짝을 못하거든요. 일주일 정도는. 이 당시는 뭐 마취술이 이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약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그냥 꼼짝을 못해 누워 있어가지고. 그런데 전체 남자가 다 받는다. 그냥 우리 죽이십시오. 우리 잡아가십시오. 그때는 쳐들어와서 뺏어가면 끝나는 그런 시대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뭐 때문에 가능했겠는가? 믿음! 믿음! 믿음으로 할례를 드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브라함의 결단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다시금 솟구쳐 올라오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나는 만족하고 이제는 됐습니다. 이스마엘로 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있다. 있다. 나에게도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않으면 지금도 우리가 흔들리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고 안 되면 뛰어내릴 수밖에 없는 이런 세상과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도 붙잡고 결단하고 잘라버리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의 아들을 이삭을 우리에게 꼭 주시는 줄 믿고 이런 놀라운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상
아멘.